곡 봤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MBC 라디오 DJ 이대희입니다. 비대면 시대에 새로운 가요제가 탄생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달리 유명 작곡가가 출품한 다양한 장르의 곡을 도전자가 직접 선택해서 부른다는 게 이게 미리부터 또 다른 관심과 흥미를 갖게 합니다. 이런 새로운 방식의 무대가 탄생한다는 건 방송 DJ로서 마땅히 반기고 축하할 일이죠. 두려워 말고 도전하십시오. 진정한 승리는 자신을 넘어서는 것이고 진정한 용기 없이 진정한 승리도 없다고 했습니다. 꿈의 가요제 유어송의 도전자 여러분이 자신을 넘어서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열심히 응원할게요. 화이팅!